악단광칠은 음악을 연주하는 단체를 의미하는 악단과 광복 70주년에 결성됐음을 상징하는 광칠이라는 단어가 합쳐져 만들어진 창작 국악밴드로 굿과 민요를 현대적으로 해석한 곡을 만들고 연주하며 많은 사람들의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악단광칠은 11월 3일 LA 공연을 시작으로 서부 순회를 마치고 11월 10일부터 동부 순회 공연을 갖는다고 전했습니다.
악단광칠 팀은 이제 2015년도에 이제 광복 70주년을 기념해가지고 만들어진 팀인데요. 그 이후로 아주 꾸준하게 이제 활동을 해오고 있었고, 뭐 국악 열풍이 좀 한국에 있는 것 같은데 그 열풍의 아주 거의 선두주자라고 할 수 있는 악단광칠이라는 9인조 밴드가 한국에서 직접 와서 저희 플러싱 타운홀에서 공연을 하게 됩니다.
특히 대중적으로 잘 알려지지 않은 황해도 지방의 서도 민요의 발굴과 강렬한 서도음악을 파격적으로 재해석해 독특한 음악과 무대 퍼포먼스를 제공하는 것으로 널리 알려져 있습니다. 악단광칠은 2019년 세계 최대 월드뮤직 마켓인 워멕스, 2020년 북미 최고 명성의 글로벌 페스트를 통해 성공적인 세계 무대 데뷔를 선보여 러브콜을 받고 있으며, 뉴욕타임스는 케이팝과 전통음악을 결합한 아찔한 쇼밴드라며 극찬했습니다.
최근에 이제 2019년 워맥스라는 아주 큰 무대를 통해서 이제 세계 무대를 좀 데뷔를 하고, 그리고 최근에 2020년 1월에 뉴욕의 이제 글로벌 페스트라는 이제 큰 무대에 와서 데뷔를 하게 됐어요. 아주 신명나고 재밌는 공연입니다. 그래서 최근에 2020년 1월에 이제 글로벌 페스트 뉴욕 공연을 했었을 때 뉴욕 타임스에서도 K-팝을 융합한 아찔한 쇼 밴드라는 아주 좋은 평가를 받으면서 반응이 너무너무 좋았습니다. 그래서 기대해 주셔도 좋습니다.
악단광칠은 11월 13일 토요일 저녁 8시 뉴저지 시티대학 아트센터에서 1회 공연, 11월 14일 일요일 저녁 7시 30분에 뉴욕 플러싱 타운홀에서 뉴욕 한국문화원과 공동주최로 1회 공연을 가질 예정입니다.
11월 14일 일요일 날 저녁 7시 반에 저희 타운홀에서 아주 재미있는 공연이 있을 예정이니까 많이 많이 와주시기 바랍니다.
이번 공연에서는 악단광칠의 정규 1집 악단광칠, 그리고 2020년 7월 발매한 2집 인생 꽃같네의 대표곡들인 영정거리, 얼싸, 와데버, 맞이를 가요, 히히 등 총 10곡을 만나볼 수 있습니다.